LS네트웍스가 들어와 있고요. 어, 매수가는 사천이백칠십 원, 비중은 십오 퍼센트라고 하십니다. 지금 이분도 수익 구간에 들어와 계신데 지금 구간에서 수익을 챙기는 게 현명한 전략일지 궁금하다라고 여쭤봐 주셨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저피비알 관련 주로 추가적인 모멘텀을 받아갈 수는 있겠지만 늘 육천 원 부근만 오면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지금 차트잖아요.
네.
현재 구간에서도 일단은 하락으로 기울어져 가고 있는데 현재 구간에서 조금 더 인내를 가져볼까요?
어, 일단 수익 중이시기 때문에 일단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저는 익절가 오천이백 원 캔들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천이백 원을 깨면 일단은 보유 비중, 다수 비중 십오 퍼센트 비중이니까요. 오 퍼센트 남기고 나머지 비중은 먼저 수익을 챙긴다.
음.
그리고 나머지 비중으로는 어, 이제 다시 한번 동 종목의 대량 거래가 터졌던 캔들의 우리 저점 부근에서 우리 시청자분께서 좀 공략을 잘 하셨기 때문에 자, 이 차 지지선을 사천육백 원 캔들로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S네트웍스 종목이 엘에스그룹의 물류를 이제 진행하는 업체고, 그리고 이제 엘에스그룹주가 최근에 이제 전력 테마주로 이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전력, 전력 설비. 그리고 네, 우리 지난주 장대양봉을 기록했는데요. 자, 우리 삼월 십이일 네, 사천육백 원짜리의 저항대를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돌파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종목은 첫 번째 사천육백 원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과, 그리고 우리 신하님 매수가 가격 사천삼백 원짜리가 매수하기 좋은 가격이니까요. 사천육백 이탈하면 전량 매도하고 사천삼백 부근에서 다시 저점 매수 기회, 재공략 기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 분 봉상. 자, 지난주 금요일 기준 이제 장중에 고점 부근이었던 오천이백 원짜리를 거래량 수반하면서 돌파했고, 그리고 오늘 장중에 이 오천이백 원짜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네, 분봉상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는 오천이백 원짜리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한다면 더 보유하셔도 좋다. 그리고 단기적인 목표가는 오늘 장중 시초 이제 저항받고 차익 떨어진 오천칠백 원 가격을 단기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천이백 원의 지지 라인과 또 오천칠백 원까지의 추가적인 목표 조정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해당 부분의 지지가 안 나온다라고 했을 때 비중을 줄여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